지구는 이상기후로 인해 태양이 사라지고 계속해서 폭설만 내리는 환경으로 변해버립니다. 이로 인해 모든 동물과 식물들이 멸종하게 되고 인류 또한 큰 위기에 처하지만 이런 환경 속에서 생존하며 살아가는 극소수의 사람들. 이들은 콜론이라는 지하방커를 만들어 자신들만의 규칙 속에 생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감기는 무서운 전염병과 같은 존재였고, 감기에 걸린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이 주어지게 되는데, 추위 속에서 얼어 죽을지, 총에 맞아 죽을지를 결정하는 매우 무서운 결정이었죠. In this place, we live in fear of the common cold. You get sick, you go into quarantine. 이를 보다 못한 주인공 세무 이곳의 리더인 브릭스를 찾아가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Last flu wiped out 20 people in less than a week. What's up, Sam? I need to talk to Look, don't start. Now lose the rules. Now Mason is just doing what has to be done. Yeah, but he's not doing it right. He didn't give him a choice. Brickson은 메이슨을 찾아가 주의를 주게 되지만. 리더 브릭스에게 뭔가 불만이 있어 보이는 레이슨 한편 세장은 멸망했지만 주인공 샘은 사랑하는 애인 카이와 함께 서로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SOS, loop from Colony 5. SOS. SOS, and they've been dead air until about an hour ago. 잠시 후 다른 쪽 지하벙커로부터 구조 요청을 받게 된 브릭스. Okay, make it enough. Four to the main hall in thirty minutes. I repeat. 이곳의 리더인 브릭스는 모든 사람들을 집합시킨 뒤 다른 쪽 지하벙커로 갈 인원들을 소집하기 시작하죠. Take me, g r a d n o Thank you, g r a d o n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누군가가 기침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때 또다시 브릭스와 메이슨의 의견이 충돌하게 되는데 다음 날 구조 요청이 온 벙커 쪽으로 향하는 브릭스와 샘 그리고 브레이든 세상은 계속되는 폭설로 인해 황폐화되었고 이들은 벙커를 향해 나아가는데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저승인 열차를 탈 뻔한 브릭스. 이렇게 위기를 넘긴 브릭스와 일행 들은 그날 밤 중간 지점에서 잠시 묵게 되죠. 다음날 아침 이들은 목적지에 도착 하게 되지만 hey, 출입구에 핏자국이 보이는 등 심상치 않음을 감시합니다. 세 사람은 조심스럽게 벙커 안으로 내려가 보는데 잠시 후 벽에 온통 핏자국으로 물든 처참한 광경을 마주한 세 사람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이들은 방 안에 누군가 있음을 감지합니다. 세 사람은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어보는데 잠시 후 이들은 겁에 질린 어느 노인을 마주하게 되고 이 노인으로부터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노인은 누군가로 t 터 기후 조 I 장치의 성공 소식을 듣게 되고 t 이곳 사람들은 태양이 존재하는 그곳으로 이동하려 했던 것이었는데, 그 순간 누군가 벙커 안으로 들어왔다는 노인. 브릭스와 일행들은 노인을 데리고 나가려 하지만 겁에 질려버린 노인은 절대로 이곳에서 나가려 하지 않게 되고 결국 노인은 홀로 문을 잠궈버리는데. 이렇게 소리가 나는 쪽을 향해 조심스럽게 한발한발 한발 내딛는 브릭스와 헤링들. 그리고 잠시 후 이들은 자신들의 눈을 의심할 만한 매우 충격적이고 무서운 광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이곳 사람들을 산채로 잡아먹고 있는 무서운 식인종 집단들이었고 브릭스와 일행들은 충격에 휩싸인 채 미친 듯이 도망가기 시작하는데 하지만 이들과 몸싸움을 벌이며 도주와 당중 브레이든이 목숨을 잃게 되고 식인종 식단들은 계속해서 이들을 향해 달려듭니다 끊임없이 따라오는 이들을 막기 위해 사다리를 부시는 브릭스 그렇게 브릭스와 샘은 이들을 따돌리고 겨우 이곳을 탈출하게 되죠 잠시 후 중간 지점에서 잠시 쉬게 된 브릭스와 샘은 충격적인 식인종들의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근처 어딘가에서 기후 조절 장치의 성공 사례를 본 이들은 또 다른 희망을 가지게 되는데 그러나 희망의 기쁨도 잠시 다음날 브릭스와 쓰의 발자국을 따라 이들을 뒤따라온 식인종들 No, no, no! Our we're gonna lead right back to the b hey. r 브릭스와 샘은 무너져가는 다리를 이용해 시긴종들을 전멸시키려는 계획을 세우게 되고, 브릭스는 다이나마이트를 이용해 다리를 폭발시키려 하지만 하필 이때 심지에 붙은 불꽃이 꺼져버리는데. 하지만 리더의 강남을 가지고 있던 브릭스는. 식인종들을 전멸시켜버리기 위해 다시 다이나마이트가 있는 쪽으로 향하게 되고 결국 브릭스는 자신을 희생하며 식인종들과 함께 용맹스럽게 전사합니다. 그렇게 브릭스의 희생으로 목숨을 건진 샘과 벙커의 사람들을 한편 메이스는 리더인 브릭스가 없는 사이 이곳에서 리드 행세를 하고 있었고 그는 감기에 걸린 사람들을 무참히 살해하며 이곳의 규칙을 마음대로 변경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샘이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 그의 애인 카이가 샘을 도와주지만. 이들의 뒤통수를 가격하는 메이슨. 메이슨은 샘을 갈박하고 이곳의 규칙을 마음대로 바꾸려 합니다. There's a c h a n g listen to me. Mason. 하지만, 운좋게 소매치기 소년의 도움으로 샘은 풀려나게 되고 샘은 카이와게께이곳을 탈출하려 하죠. 샘은 다른 방커에서 입수한 정보를 이용해 정말로 태양이 떠있는 장소를 확인하게 되고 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이이 샘과 카이 는 사람 들을데 리고 서둘러 이곳 을 빠져나 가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식인 종 식빵 들이 이곳 에 까지 들이닥치 게되 는데, 그렇게 이곳 의 벙커 사람 들 과, 식인 종들 사이에 전투가 벌어지게 되고, 샘은 사람들을 데리고 환풍기를 통해 이곳을 탈출하려 하지만 바로 그때 식인 종 집단의 대장과 결투를 벌이게 된 샘. 샘은 식인 종 왕에게 배를 맞으며 큰 위기에 처하지만. 이내 샘은 정신을 차리고 쇠파이프를 이용해 시군중 집단의 대장을 부셔버립니다. 마침내 샘과 하이 그리고 다른 생존자들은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태양이 존재하는 장소로 이동하며 영화는 끝을 맺게 되는데 영화의 흥미로운 소재와 쉬지 않고 이어지는 긴장감은 훌륭한 몰입도를 선사하며 배우들의 연기와 탄탄한 스토리 또한 매우 인상깊었던 영화 지금까지 콜로니 지구 최후의 날이었습니다.